아, 오늘 저는 거듭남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과 말씀 나누려고 합니다. 거듭남. 여러분, 우리 거듭남이라는 단어를 세상에서도 굉장히 많이 사용합니다. 구원, 지금 제가 구원에 대해서 복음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는데 그것 가운데 뺄 수 없는 내용이 바로 거듭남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거듭남이라는 단어를 교회에서만 들어본 거는 아니에요. 세상 사람들도 굉장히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거듭남이라는 최근의 기사를 딱 보니까 얼마 전에 났던 명동, 이제 관광객들을 막 이제 유치해야 되는 명동에 대한 기사가 날 때 그때에 명동 다시 찾고 싶은 명소로 거듭나다, 거듭남이라는 단어를 사용했고요. 그리고 양산시가 좀 부패가 많았나 봐요. 그래서 행정투명성 일 등급 청렴도시 거듭나자, 그러면서 나라 시도 그렇게 사용했습니다. 정부도 그렇게 사용해요. 민생 챙기는 당으로 거듭나기 해야 된다. 윤리정당으로 거듭나기 해야 된다. 심지어, 심지어 타종교에서도 사용합니다. 타종교에서 유명한 불교대학에서 총장이 취임하는 그곳 가운데 한 스님이, 스님이 대학의 미래를 걱정하면서, 어, 또 격려하면서 그렇게 말을 했어요. 효율적이고 체계적인 시스템을 바탕으로 한 단계 도약해서 글로벌 혁신대학으로 거듭나야 한다. 이게 스님이 얘기한 거예요. 여러분, 중, 이 거듭나야 한다라는 말을 불교에서도 사용해요. 사실 어떠한 종교에도 이 거듭나야 한다는 단어는 없어요. 이슬람교회도, 어, 이 기독교의 영향을 받아서 탄생한 이슬람교회도, 어, 거듭난다라는 그런 어떠한 단어도 사용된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사회가 이렇게 마치 쇄신이라는 의미, 변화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거듭난다라는 용어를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그렇게 이 단어를 사용하게 되면 우리 우리가 마음의 결심을 하고 결단을 하고 무엇인가 변화를 일으켜야 된다는 그런 의지, 의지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 여러분 오늘 제가 그 거듭남의 은혜라는 말을 썼어요. 은혜, 구원의 은혜를 혼동할 수 있, 있기 때문에 결코 이건 넓은 의미로 사용해서는 안 되고 성경에 나와 있는 좁은 의미로 사용해야, 우리 믿는 자들은 최소한 그렇게 사용해야 한다고 믿어요. 이 거듭남에 대해서 쓰여져 있는 오리지널 텍스트가 원문이 바로 오늘 니고데모와의 대화입니다. 그곳 가운데서 나타난 거듭남이라는 의미가 무엇인지, 그리고 내가 지금 거듭남의 영역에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 일 년에 우리 쭉 한 사람의 한 사람의 일 년 스케줄 가운데 결코 빼놓을 수 없는 날이 있잖아요. 특, 특히 어린아이일수록 달력에다가 꼭 표기하기 원하는 날이 있어요. 무슨 날이에요? 자기 생일날이요. 여러분, 태어난 사람도 생일 챙기는 것처럼 우리 거듭난 사람은 당연히 거듭남의 진리를 챙겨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마찬가지로 또한 거듭나지 않았다면 여러분, 목사는요 최악의 상황을 상정해야 되거든요. 특별히 이 구원에 대한 부분에서는 여기 이 자리 가운데 누군가 거듭나지 못한 사람이 있다는 사실을 전제해 놓고 저는 말씀을 전해야 돼요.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해서 누군가가 거듭남의 하나님의 은총을 입으시는 일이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 일이 일어난 것은 어느 은밀한 밤에 일어났습니다. 은밀하다는 것은 어느 특별한 날이 아니라 그 사람이 밤에 찾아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른 사람의 시선이 멈추어 있는 날, 잠자는 그 시간에 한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그 사람은 오늘 본문의 일 절에 나와 있는 대로 우리 이스라엘의 선생입니다. 이스라엘의 선생이라는 사람이, 이스라엘의 또 지도자라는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여러분, 이 사람은 산헤드린 공의회의 의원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들 가운데서도 최고 지도자, 지혜로운 사람들 가운데도 최고 지, 지혜로운 사람이어서 그 사람이 민족의 운명, 이 예루살렘의 공동체의 운명을 결정하는 사람 가운데 하나였어요. 게다가 종교적으로는 열심히 있는 사람이어서 바리새파였습니다. 바리새파에 속한 사람이고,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나중에 한번 말씀하시지만 뭐라고 말씀하세요? 이스라엘의 선생이라고 얘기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스라엘의 선생인 이 사람도 모르는 게 있었던 것 같아요. 아리까리한 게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인생의 막다른 골목, 신앙적으로 볼 때 막다른 골목에 이르러서 막혀서 그래서 예수님을 찾아왔던 것 같습니다. 찾아와가지고 예수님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나도 이스라엘의 선생이요, 이에요. 그런데 보니까 나와는 전혀 다른 수준의 선생님, 하나님이 보내신 분, 분인 줄 내가 알았습니다. 왜 그러냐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도무지 이런 표적이 당신의 사역 가운데 나타날 수 없는데, 나도 선생이라서 아는데 와, 어마어마한 일이 당신의 사역 가운데 일어나니까 당신은 하나님이 보내신 선생인 것 같습니다. 그렇게 인정했어요. 여러분, 왜 찾아왔어요? 왜 밤에 왔어요? 다른 사람의 시선이 걱정되기는 하지만 자, 자신의 인생 가운데 신앙적인 막다른 골목, 궁지에 몰리니까 더 나아갈 수 없으니까 탈출구를 열어주, 열어달라는 마음, 그 소원을 가지고 예수님께 찾아왔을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그 니고데모 앞에 아주 강렬한 한마디 말, 칭찬을 했으면 답례로 칭찬을 하는 게 사람의 인지상정 아닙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답례로 니고데모의, 니고데모의 칭찬할 거리를 찾아서 칭찬하시는 대신에 아주 충격적인 한마디 말로 먼저 시작하십니다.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여러분, 이 말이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남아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특별히 거듭남이라는 사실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지 못하는 분은 이 말이 마음에 남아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아이가 태어나면 태어나면 태어나는 순간 일어나게 되는 일이 무엇입니까? 감각이 살아나는 거예요. 그 이전에는 엄마 품에 있을 때는, 엄마 품 안에 있을 때는 도대체 이 아이가 무엇을 감지하는지, 아니 안 보이니까 눈 감고 있으니까 깜깜한 데 있으니까 감각이 거의 없었을 거예요. 발휘하고 싶어도 감각을 발휘할 수 있는 자극도 별로 없었을 거예요. 그런데 태어나자마자 그는 이제 아이는 감각을 발휘하기 시작합니다. 아, 아픈 것을 경험하고 태어나자마자 울기 시작하고, 배고픈 것을 경험하고 울기 시작하고, 그 입에 보이지 않아도 그 입에 어머니의 젖을 뭐, 이 물려주면 그것을 잡아서 빨기 시작하는 일들이 일어나죠. 여러분, 그처럼 감각이 살아나는 거예요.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우리 거듭나야만 하나님 나라를 감각하게 되는 일이, 감지하게 되는 일이 일어난다는 것이죠. 예수님이 그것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니고데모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스라엘의 선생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거듭나야 한다고 하니까 그가 하는 얘기가, 아니 늙으면 어떻게 나요? 늙으면 어떻게 납니까? 어머니의 뱃속에 어떻게 들어갔다가 어떻게 나옵니까? 그가 생각했던 것은 결국 모태 밖에 두 번 태어난다, 거듭 태어난다, 두 번 태어난다. 그 얘기를 들으니까 어머니의 모태 밖에는 생각이 안 났어요. 그는 틀렸고요, 감지하지 못했고요, 감도 못 잡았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아무리 똑똑해도 이스라엘의 선생이고 바리새인이라도 거듭남에 대해서는 전혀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먼저 기억할 게 있어요. 여러분, 거듭남이라고 하면 마치 이 사회가 사용, 사, 사용하는 대로 크게 문제가 있고 망하고 어, 그, 에, 그, 이, 이 어려움이 있어서 그래서 다른 사람이 보기에 정말 끔찍한 상황 가운데 이르렀을 때 거듭나야 한다, 쇄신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지금 예수님이 얘기하는 대상이 니고데모예요. 니고데모는 바리새인이에요. 바리새인은 내면은 어떨지 몰라도 밖으로는 율법의 온전성, 완전성, 행동에 있어서는 회칠한 무덤같이 보일지라도 흠 잡을, 잡을 데 없는 삶을 살려고 애쓰고 힘쓰고 노력하는 사람이에요. 그의 삶을 보면 다른 사람들이 어유 번듯하네, 괜찮네, 번쩍번쩍하네, 멋있네 이렇게 얘기할 만한 사람이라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은 그에게 지금 거듭나야 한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 망가진 사람이나 망가지지 않은 사람이나 도덕적으로 문제가 있는 사람이나 도덕적으로 문제가 없는 사람이나 모두가 다 한 가지 문제에 처해 있습니다. 무, 무슨 문제에 처해 있습니까? 죄성이, 원죄가, 죄의 경향성이 마음 가운데 콱 자리 잡고 있어서 우리는 결국 죄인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죄인은 모든 죄인은 결코 거듭나야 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거듭나야 합니다. 중생이라고 얘기해, 거듭중이라는 말을 써서 거듭중, 중생, 신생, 새롭게 태어난다, 신생, 여기 거듭남, 새로남, 용어야 어떻든지 상관없이 여러분 다시 태어나는 놀라운 은혜를 받아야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이 얘기를 하셨다면 여러분 이 세상 가운데 이게 필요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예수님은 오 절에서, 오 절에서 이 삼 절에 있었던 말씀을 다시 한번 더 풀어주십니다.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뭐라고, 뭘, 뭐로요? 물과 성령으로. 사람이 거듭나야 되는데 무엇으로 거듭나나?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러분, 이 말씀을 풀기 전에 제가 예수님이 얼마나 이게 진심으로 말씀하고 계신지를 한번 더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러분, 이 본문 가운데 예수님은 진실로 진실로 남발하십니다. 여러분, 우리 삼 절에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말씀하시고요. 오 절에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그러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십일 절에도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그렇게 말씀하세요. 예수님, 예수님은 정말 진심으로 얘기하시고 니고데모의 주의를 집중해서, 야, 이거 놓치면 안 돼, 놓치면 안 돼. 인생에, 뭐, 인생에 수능이 있다고 한다면 이 문제는 결코 놓치면 안 되는 문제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게다가 지금 요한은요, 원래 요한복음에서 사용하지 않는 단어를 사용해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 하늘나라, 천국이라는 말을요, 원래 요한은 요한복음에서 잘 사용하지 않아요. 요한은 그 단어, 마태마가 누가가 사용했던 이 하나님의 나라, 하늘나라, 천국이라는 단어를 무슨 단어로 대치해서 사용하냐면 영생이라는 말로 대치해서 사용해요. 영생. 그런데 오늘 이 요한복음에서 유일하게 하나님의 나라가 쓰여 있는 장면이 오늘 본문이고요. 삼 절과 오 절에 사용돼요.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 그렇게 얘기할 정도로 지금 요한은, 요한은 그 지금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충격에서 사로잡, 사로잡혀서 벗어날 수 없는 것이죠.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될 수 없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감지할 수 없다. 니고데모에게 말씀하신 이 말씀이 요한은 모든 인류에게 말씀하시는 말씀으로 들은 거예요. 여러분, 우리 모든 신자가 우리, 우리 한성교회의 문턱을 들어오고 나가는 모든 분들이 거듭남의 진리를 발견하고 그리고 거듭나게 하시는 은혜 가운데 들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 거듭남은 무엇으로 이루, 이루어집니까? 물과 성령으로 나는 것입니다. 물과 성령으로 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물과 성령으로 나는 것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해석했어요. 많은 분들이 여러 가지 해석을 했습니다. 첫째, 물에서 난다는 건 어머니의 모태에서 나는 겁니다. 처음 태어날 때 물에서 양수가 터지면서 태어날 때 물에서 태어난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물로 태어난다는 건 첫 번째 태어나는 거고, 성령으로 태어나는 건 여기 얘기하는 중생, 하나님께서 태어나게 하시는 겁니다. 그렇게 해석하는 분들이 있어요. 이스라엘 문화에 대해서, 어법에 대해서 정통한 분이죠. 또 어떤 분은 얘기해요. 이건 물세례와 성령 세례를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물세례 받아야 구원받습니다. 물세례 받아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갑니다. 여러분, 물세례 받아야 꼭 하나님 나라에 들어갑니까? 물세례는 표징이에요. 그냥 표현이에요. 내가 예수님을 구주요 주님으로 믿는 것을 의, 이 정말 중요한 성례전이긴 하지만, 예전이기는 하지만, 그러나 믿음이 있, 있는 자가 우리 모든 교회의 성도들 앞에서 그래서 믿음을 고백하며 세례를 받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세례보다, 물세례보다 더 중요한 것은 믿음이죠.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세 번째는요, 물과 성령은 원래 같은 단어입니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같은 의미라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이, 성령을 표현할 때 굉장히 비둘기로도 표현하고 그리고 불로도 표현하죠. 불로 표현했던 가장 중요한 장면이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 사도행전 삼 장이죠. 사도행전 삼 장에 하나님께서 오순절날 급하고 강한 바람, 바람이 불도록 만드셨어요. 그런데 실제로 바람이 일어난 건 아니고 바람 같은 소리가 막 일어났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깜짝 놀라서 이게 무슨 소리야 그리고 눈을 딱 떴는데 그 위에 불이 임했어요. 불이, 불이 임했어요. 불이 임하면서 불의 혀가 갈라지면서 그 믿는 사람들, 지금 이 자리에 모여있는 백이십 명의 사람들 가운데 성령이 임하셨습니다. 그러고 나서 어, 이 성령이 임하니까 방언이 터져 나오잖아요. 그, 그 큰 소리를 들은 아, 이 디아스포라, 아, 이 전 세계 가운데 흩어져 있던 유대인들이 와가지고 구경하면서 야, 술 취했구만 막 그러면서 깔보고 어, 그리고 어, 이제 비난했어요. 비난할 때 그때 베드로가 베드로가 사도 베드로가 나와서 이 일에 대해서 해석하잖아요. 해석할 때 그때에 베드로가 인용한 말씀이 무엇입니까? 아, 요엘서의 말씀이죠. 요엘서의 말씀이죠. 그때 요엘서의 말씀 가운데 뭐라고 얘기해요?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부어주리니, 부어준다, 부어준다. 여러분, 부어준다는 말을 언제 써요? 불을 부어준다. 안 맞잖아요. 그죠? 뭘 부어줘요? 물을 부어준다. 근데 물을 부어준다는 그 부어준다는 단어를 성령을 부어준다는 말로 사용하시잖아요. 여러분, 에스겔서 오늘 제가 예배를 여는 말씀으로 여러분 가운데 선포했던 그 말씀, 여러분 영에 대한 말씀이에요. 성령에 대한 약속의 말씀이거든요. 또 내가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라고 얘기하면서 미래에 일어날 성령을 부어주셔서 사람에게 일대 변혁을 일으켜 주시는 역사가 일어날 것에 대해서 미리 약속하셨는데, 그 앞에 보니까 그 앞에 보니까 이십오 절에 이십육 절에 이 성령을 부어주겠다고 말씀하신 그 앞에 보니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맑은 물을 너에게 뿌려 맑은 물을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로 정결하게 하되 라고 말씀하세요. 물을 뿌린다는 거예요. 여러분, 물은 그러니까 성령과 같은 말이에요. 성령을 주시겠다, 물을 주시겠다 같은 말이죠. 그러니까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그러니까 물과 같은 깨끗하게 하시는, 새롭게 하시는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뒤에 가서 뭐라고 하세요? 다시금 예수님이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여러분, 거듭남은 뭐로 이루어진다고요? 성령으로요. 성령. 여러분, 성령으로 말미암아 거듭나는 것이에요. 인간의 노력으로 말미암아 거듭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은혜로 거듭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태어날 때 여러분 여러분이 나는 이 엄마 아빠를 선택해서 태어날 거야 결정하셨어요? 그 뱃속에 들어가기로 여러분 결정하셨습니까? 그리고 어느 날 이제는 태어날 때다, 이날이 보니까 생일로 제일 좋아, 이날 태어날 거야, 그리고 태어나기로 결정해서 태어난 아기가 있습니까? 결코 없어요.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우리 성령으로 나는 것은, 거듭나는 것은 우리의 노력이 첨가될 수 없는 것이에요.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늘의 백성으로, 하늘의 자녀로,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나는 태어남을 허락하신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이 중생, 신생, 거듭남, 새로남의 진리입니다. 성령의 사역에 의해서 우리 영에 일어난 탄생의 사건을 중생의 사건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중생의 사건과 중생의 사건과 아, 또 어, 이 동전의 양면과 같은 분리, 구분할 수는 있지만 분리할 수 없는 사건이 뭐냐? 이신칭의의 사건이에요. 칭의, 우리가 의롭다 칭의, 칭함 받는 것, 득의, 의로움을 받는 사건이에요. 믿을 때에 그 일이 일어나죠. 여러분, 그것과 이것은 하나예요. 하나. 근데 구분해야 할 줄 알아야 돼요. 여러분, 칭의는 무슨 일이죠? 칭의는 의롭다 하는 거예요. 의롭지 않은데 의롭다고 하시는 거예요. 이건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하신 일이죠. 우리를 위해서 하신 일이에요. 그런데 중생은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일으키시는 일이 중생의 사건이에요. 여러분, 내가 믿을 때 예수님의 십자가, 그분의 십자가가 내 죄를 깨끗이 한다는 사실을 믿을 때에 믿을 때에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칭의, 네가 의롭구나, 그렇게 인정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나 그때 의롭다고 칭한 거지 실제로 의, 의로워지는 게 아니에요. 그럼 의로워지는 건 언제 일어나냐? 동전의 양면이라고 할 수 있는, 구분할 수는 있지만 분리할 수 없는 중생의 은혜를 주시면서 우리가 의로운 존재로 태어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태어나는 거예요. 칭의의 사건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내면 가운데 새로운 생명이 심겨져서 하나님이 하나님 하나님께 반응할 수 있는, 감각할 수 있는 새로운 존재로 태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이걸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 됐다고 표현하기도 하는 것이죠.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 말씀하세요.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여러분, 중생의 사건이 새로운 피조물 사건 되시는, 되게 하시는 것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또 바울은 이 일을 계속해서 집요하게 이야기합니다. 아, 서신서를 써가면서 중간중간에 계속해서 말씀하세요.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자기를 창조하신 형상, 누구예요? 예수님의 형상을 따라서 우리의 지식에까지 새롭게 된 사람, 그 새로운 피조물 된 사건이 중생의 사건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의와 진리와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이 된 것, 그것이 중생의 사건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여러분 예수님을 구주요 주님으로 믿어 예수님이 우리를 칭의, 의롭다 칭하시는 그 순간 하나님께서는 은혜로 우리를 하나님 백성으로 거듭나게 하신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것을, 이 중생을 또 위로남이라고도 표현해요. 왜냐하면 이 히브리어 단어 아노덴이라는 말이 새롭게라는 말도 있지만 위로부터라는 말도 있어요. 그래서 위로부터 남, 하나님께서 은혜로 성령으로 우리를 위로부터 나게 하시는, 하나님께서 나게 하시는 사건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권능이, 하나님의 영향력이 우리 가운데 침투하는 사건이 중생의 사건이에요. 침투하는 사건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이 땅의 존재와는 너무도 다른 존재가 예수님의 거듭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일어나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 디도서 삼 장 오 절에 바울은 중생이라는 단어를 사용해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우리의 의로운 행위는 하나도 필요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의, 은혜가 아닌 거죠. 공로죠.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셨어요. 긍휼히 여겨주셨어요. 사랑하셨어요. 그래서 일어난 일이 중생의 씻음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셨어요. 여러분, 여러분이 중생의 씻음 가운데 깨끗하게 됨 가운데 변화, 격변 가운데 들어가게 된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아노덴 겐나오라는 이 중생, 위로부터 남, 새롭게 됨과 다른 단어를 바울은 여기 디도서 삼 장 오 절에 사용합니다. 팔랑게네시아라는 단어예요. 여러분, 이건 원래 헬라의 철학자들이 이야기하는 단어였습니다. 여러분이 이 단어는 어떤 단어냐면 우주가 진행이 돼요. 그러다가 문제에 봉착하면 이 우주가 불살라지는 그런 순간이 온대요. 소멸하는 순간이 온대요. 그들의 상상력이죠. 소멸하는 순간이 왔다가 이제 팔랑게네시아, 재탄생의 순간이 온다는 거예요. 재생의 순간이 온다는 거예요. 우주가 그렇게 돌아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단어를 바울이 끌어와 가지고 이 단어를 집어넣어서 사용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옛 과거 죄, 죄와 자아에 속한 그 자아는요, 언젠가 소멸할 수밖에 없어요. 망할 수밖에 없어요. 끝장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죽음의 순간에 이것이 소멸되는 것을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과 별도로 그 미래에 소멸되고 나서 그리고 재생하게 하는, 온 우주가 새롭게 하는 그 팔랑게네시아라는 단어를 사용해서 이에 끌어와 가지고, 여러분, 우리 그 우주가 변혁되는 에너지가 한 인간에게 들어온 것이 중생의 사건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하늘이 침입해 온 사건, 하나님 나라가 내 안에 내 인격 가운데 생명력으로 침입해 온 사건, 그래서 변하지 않을 수 없는 사건이 바로 중생의 사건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요한 웨슬레 선생님은 얘기하셨어요. 중생은 성령에 의해서 세상에 대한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변화되고, 교만이 겸손으로 변화되고, 격노가 온유로 변화되고, 증오와 시기와 악의가 모든 인류를 향한 진실하고 부드럽고 사심없는 사랑으로 변화되는 것, 그것이 중생입니다. 영혼 전체에 일어나는 변화가 중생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 주님으로 믿으세요? 여러분, 그러면 이 중생의 사건이 이미 여러분에게 일어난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야, 그래서 변화되지 않을래야 않을 수 없는 생명력이 내 안에서 꿈틀대 나를 거룩하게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닮도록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생명력이 없으면 아무리 애쓰고 힘쓰고 노력해도 우리는 거룩하게 될 수 없는 존재인 거죠. 여러분, 중생의 사건은, 칭의의 사건은요, 죄의 모든 책임으로부터 우리가 자유롭게 되는 사건이에요. 중생의 사건은요, 우리 모든 죄의 영향력을 벗어날 수 있는 하나님의 생명의 영향력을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부어주시는 위대한 사건입니다. 여러분, 이 중생을 여러분의 것으로 받아 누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태어난 아이도요, 내가 이 가정 가운데 태어나지 않은 것 같아. 우리 엄마 아빠가 나를 사랑하지 않고 나를 낳은 것 같지 않은 것 같아. 그러면 그 아이가 그, 장, 그 가정 가운데 잘 자라날 수 없어요. 여러분, 그런데 거듭났는데도 불구하고 난 거듭난 거 아닌 것 같아. 그러면 여러분, 영적인 성장을 충만하게 충성스럽게 이루어낼 수 없는 것이죠. 튼실하게 이루어낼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우리가 믿음을 두고 있다면, 여러분, 그걸 얘기하시잖아요. 오늘 본문에 인자가 들려야 된다. 놋뱀이 광야에서 들린 것처럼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그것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서 영생을 주신다. 여러분, 이 칭의, 칭의 사건이 일어날 때 얘기하는 그 믿음을 가지면 동시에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여시고 영의 생명을 우리들 가운데 성령으로 부어주셔서 거듭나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건 인간이, 어떠한 인간도 이룰 수 없는 하나님의 은총입니다. 여러분, 이 거듭남의 은혜가 예수 믿는 자에게 부어주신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을 믿고 이 거듭남의 생명력을 누리며 날마다 날마다 새로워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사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도 없고 들어갈 수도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나를 대신하여 저주받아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그 하나님을 계속해서 앙망하며 바라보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것에 시선을 떼지 않을 때 영께서 우리에게, 성령께서 우리의 영에 생명의 역사를 일으켜 주실 줄로 믿고 주님 바라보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심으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